친구야, 안녕. 오늘은 패턴이라는 마법 같은 이야기를 들려줄게. 자, 그럼 이제 패턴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 패턴은 일정한 규칙이나 양식에 따라 반복되는 무늬나 유형을 말한단다. 자연에는 무당벌레의 점무늬, 호랑이의 줄무늬처럼 다양한 패턴이 숨어 있어. 동물은 몸의 무늬뿐 아니라 생활 방식에도 패턴이 있단다. 주행성 동물과 야행성 동물처럼 활동 시간도 패턴이야. 식물도 자기만의 패턴을 가지고 있지. 잎맥의 섬세한 구조나 식물의 성장 과정에서도 패턴을 발견할 수 있어. 계절이 바뀌는 것도 큰 자연 패턴이야. 나일강의 범람 시기에도 패턴이 있단다. 밤하늘의 별자리 움직임도 예측 가능한 패턴을 보여주지. 이 많은 패턴은 지구의 자전과 공전 덕분에 만들어졌어. 주식의 변동에도 패턴이 숨어 있어. 야구 투수의 투구 궤적이나 전쟁의 역사에서도 반복되는 패턴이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 단순히 보고 듣는다고 관찰한 게 아니야. 무늬를 이해하고 그 속에 패턴을 찾아야 진짜 관찰이지. 사람은 미래를 예측하고 싶어서 패턴을 찾아. 불안정한 상황에서 패턴을 발견하면 안정감을 느끼게 되거든. 지문과 홍채의 패턴은 평생 바뀌지 않아서 보안에 딱이란다. 이런 생체 패턴을 인식하면 잠금 해제 같은 보안 기능에 활용할 수 있어. 걸음걸이, 글씨체, 목소리에도 고유한 패턴이 들어있지. 패턴은 생명체가 남긴 삶의 흔적이야. 바람, 빛, 그리고 풍화작용 같은 자연현상에도 패턴을 만들어내지. 우리 주변의 수많은 패턴은 단지 아름다움만을 위해서 생겨난 것이 아니란다. 패턴은 생명체가 생명을 유지하면서 남긴 삶의 흔적이고 생존을 위해 환경에 적응한 진화의 결과이기도 하지. 패턴을 알면 세상이 더 밝고 새롭게 보일 거야. 온고지신이라는 말이 있어. 옛것을 익히고 그것을 미루어 새로운 것을 알아가는 것처럼 패턴을 찾아내면 더 밝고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이란다. 함께 해줘서 고마워, 친구야. 다음에도 멋진 자연의 비밀을 같이 찾아보자.